서울자주연합 회원들입니다. 이번에 저는 한 사람의 시민으로서 그리고 주권자로서 그리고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이번에 한미연합 군사훈련이 왜 하지 않아야 되는지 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는 아주 오랫동안 이 한미연합 전쟁 연습에 대해서 우리 시민 여러분들은 무관심하거나 아니면 당연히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왔습니다. 왜냐? 한미동맹이라는 과정에서 북의 지속적인 침략이 있을 것이라 그걸 대비해서는 당연한 것이라는 시민들의 생각이 또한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시민들이 또 목소리를 냈습니다. 우리 한반도의 전쟁의 위기를 항상 내포하고 있는 한미연합 군사연습은 더 이상 있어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우리가 평화를 얘기하고 대화를 얘기하고 그리고 북과의 협력을 얘기한다면 적어도 전쟁 연습은 하지 않아야 된다는 목소리도 계속 높았습니다. 저희는 아주 일상적으로 시민으로서 느끼고 있습니다. 평화와 인권 그리고 민주주의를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고 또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고민합니다. 그런데 우리 많은 삶 속에서 민생 안에서 가장 우리에게 위협을 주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 한반도에 짙게 드리운 전쟁입니다. 전쟁이 될 수도 있다라는, 정말 70년간의 이 전쟁 연습, 전쟁의 공포는 우리 일상을 바로 깨트리고 우리의 평화를 한순간에 무너뜨리는 그런 참혹한 것이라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번에 우리 AI 속도와 더불어서 정말로 전 세계의 민중들이, 전 세계의 많은 국민들이 다 지켜봤습니다. 트럼프가 어떻게 마두로를 납치했고, 그리고 미국의 미네소타주에서 일어나고 있는 자국 국민에 대한 이 학살을 우리는 하나도 사실은 이걸 모두 다 볼 수 있었습니다. 이러면서 우리는 정말 많은 분노를 다 느끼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이 막가는 행동은 이제는 자기 위에는 자기밖에 다스릴 수 없다. 본인만이 도덕이 있었을 때 본인만이 결정한다. 그래서 약소국들을 함부로 강탈하고 그리고 대통령까지 납치하는 이런 폭력을 전 세계에 대고 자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 얼마나 충격받았습니까? 그래서 대한민국의 우리 대통령도 언제든지 마음만 먹으면 트럼프가 납치할 수 있겠구나 이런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트럼프 마음대로 되지 않을 것입니다. 예, 바로 우리 대한민국의 평화를 사랑하고 있는 수많은 우리 시민들과 국민들의 뜻과 결심과 행동이 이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달러 위기로 경제가 정말로 어렵습니다. 저도 동네에서 자영업자들이 문 닫는 것을 수없이 보고 있습니다. 간판이 다 내리고 있어요. 정말로 어렵고 힘듭니다. 그런 과정에서 이재명 정부가 국민 주권, 국가 주권 얘기를 국민 주권 시대를 열겠다고 했습니다. 그 국민 주권에는 민생과 이 평화가 함께 가야 합니다. 그래서 민생을 살리는 것과 더불어 우리 대한민국의 자주와 평화를 지키는 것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앞전에 우리 이재명 대통령이 한미 군사연습은 축소시키거나 연기할 수 있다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진정으로 남과 북의 대화를 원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바늘 구멍이라도 있다면 뚫고 나가고 싶다라는 얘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바로 위성락 안보실장이 바로 그것은 한미동맹에 어긋난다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도대체 대통령보다 더 높은 직위가 있습니까? 대통령의 발언을 바로 저지하고 있는 이 위성락 안보실장은 도대체 어느 나라 국민입니까? 예, 이런 과정들을 우리가 지켜보면서 우리의 자주권이 너무나 소중하다는 것을 더 뼈저리게 느끼게 됐습니다. 이재명 정부가 정말로 한반도에서의 우리 남과 북의 교류와 평화 그리고 동북아의 평화의 평화를 이끌어가고 싶다면 더 확실한 목소리, 더 자주적인 목소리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 목소리는 바로 3월 우리 한미연습 연합군사훈련을 즉각 연기하거나 아니면 중단한다라는 말을 용기 있게 해야 할 것입니다. 미국이 미국이 강력하게 원하고 유엔사가 밀어붙일 수 있겠지만 바로 이 말을 우리 국민들의 힘으로 반드시 해야 할 것입니다. 바로 오늘 이번에 이런 과정 통해서 이재명 정부가 정말 대한민국의 평화와 안보를 지키는 정부인지 자주권을 지키는 정부인지 우리 시민들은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평화를 말하고 뒤에서 전쟁 연습은 같이 공존할 수 없는 전혀 다른 방향입니다. 만날 수도 없는 그런 방향입니다. 그래서 전쟁 연습은 더 이상 필요 없습니다. 한반도는 막대한 예산을 들여 전쟁 연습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도 이미 트럼프의 관세 폭탄을 맞아서 대한민국의 정부가 경제가 휘청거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전쟁 연습까지 가세하고 이 모든 책임을 한국 국민에게 지라고 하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이 과정을 우리는 지켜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민들은 더욱더 목소리를 높여서 외치고 싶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우리 시민들의 힘으로 평화를 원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엊그제 많은 시민들이 모여서 행진을 했고 또 많은 시민들이 함께 동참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으로 참여할 것입니다. 3월에 있을 한미연합 군사연습은 반드시 즉각 중단되어야 하고 우리 국민들의 요구를 담아 이재명 정부는 더욱더 강력하게 한미연합 군사연습을 중단시켜야 할 것입니다. 그 방향으로 가기 위해서 저희 서울 시민들과 그리고 일상을 사는 많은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함께 힘을 모아야 할 것입니다. 그 앞에서 작은 힘이라도 더욱더 강력하게 나갈 수 있도록 온 힘을 다해서 개척하고 힘을 모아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